여기거든요. 저기 저번에도 한번 왔었는데 그때는 낮에 와서 사람이 엄청 많고 줄이 진짜 길었는데 지금은 줄이 없네요. 저번에 리스본 갔을 때 여기 삼월달에 살짝 흐려? 진짜 차가워. 상태가 너무 먹고 저는 다른 데 일 리터씩 밖에 안 팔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먹을 자신이 없었는데 여기는 영 점 오 리터 팔아가지고 냉큼 시작을 했어요. 몰라. 엄청 맛있다. 술장되는 맛이야. 음, 저희 에그타르트 삼십 개 포장에다가 아이스커피 두 개 했어요. 파인애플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또 그 유명한 다른 집 타르트. 뭐 여기 별로라는 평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번에 저는 여기가 되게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어서. 와, 지금 리스본 기차역 딱 내렸는데 딱 봐도 대도시. 시내 쪽에 숙소를 잡았기 때문에 우버를 잡았습니다. 일단 우버를 타고 가려고요. 가서 일단 짐을 놓고 그리고 관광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세 시간 동안 달려서 왔기 때문에 살짝 피곤하네요. 목도 너무 마르고. 계단이 이 층이었어요. 캐리어 두 개 들고 이 층에 올라온 숙소입니다. 그래도 이 층이라 그런지 view는 좋은, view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리스본 시내역에서 이제 그 뭐야 지하철이랑 버스 티켓을 사러 잠깐 지하철역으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일단 티켓을 좀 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 기계는 이것입니다. 지금 네 대 있는데 두 대가 억 서비스거든요. 그래가지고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또 안 나오니? 나오고 있을 거야. 나왔다. 지하철역에서 나와서 바로 트램이 왔어요. 여러분, 저는 벨렘지구로 왔고요. 그 유명한 벨렘지구에 있는 에그타르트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저기 저 파란 간판이 보이시죠? 여기거든요. 저기 저번에도 한번 왔었는데 그때는 낮에 와서 사람이 엄청 많고 줄이 진짜 길었는데 지금은 줄이 없네요. 저희 테이블 서비스, What the fuck. 줄 많죠? 아니 지금 일곱 시인데 줄이 이렇게 서다니 그게 말이 되는입니까?
아홉 시에 문을 닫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포장은 그렇다 치고 테이블 서비스에도 아직도 이렇게 줄이 서 있다는 게 정말 믿기지 않네요. 여러분, 저희 그냥 포장으로 돌렸는데 밥도 먹어야 되고 자리도 금방 안 날 것 같아서. 근데 진짜 다른 페스츄리는 다 팔리고 나타밖에 안 남고 이것들밖에 안 남아가지고 그냥 나타만 샀어요. 힝. 어쨌든 이거 샀다. 포장이지만 테이블에서 먹는 거는 어차피 별로 원하진 않았어요. 다른 페스츄리가 있지 않은 한 별로, 별로 그게 아니야.
역시 소리가 이게 나오는 어 다르구만.
우와. 두 개째. 아니 근데 여기가 진짜 맛있잖아. 겹이 근데 너무 바삭해서 진짜 다 후두두두두둑 떨어져요. 다른 거에 비해서. 저희는 지금 발렘 성을, 발렘 타워를 보려고 다리를 건너고 있는데 저기 보이시죠? 저거를 보러 갈 겁니다. 저번에 리스본 갔을 때 여기 삼월 달에, 삼월 막 되자마자 왔을 때여서 살짝 흐렸거든요. 근데 오늘은 쨍쨍할 때 오니까 더 좋다. 그냥 보고만 있어도 힐링 그 자체. 응. 근데 배고파. 숙제를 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군요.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녁은 너무 늦어서 타이푸드 포장해 왔는데 제가 엄청 좋아하는 마사만 커리에다가 볶음밥 그리고 팟타이. 그럼 이거 먹고 저는 일찍 잘 거예요. 너무 피곤하다 이제. 겁나 오르막. 숙소가 전부 오르막길이었던 포르투갈, 포르투부터 시작해서 리스본까지 계속 오르막길이라니. 오늘은 해변을 갈 겁니다. 여기서 한 차로 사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카스카이스라는 해변을 갈 거예요. 해변 갈 거라 이렇게 화장도 안 하고 그냥 선크림만 바르고 머리도 그냥 이렇게 묶고 나왔습니다.
여기구나. 써있네, 여기. 와, 해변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큽니다. 저는 개 쥐꼬리만한 해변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음, 진짜 예쁜데? 약간 제가 지금까지 가보지 못한 해변의 종류인걸요? 저희는 해변에 도착해서 일단 여기 베드를 빌렸고요. 이거 파라솔이랑 베드 두 개 해가지고 총 이십오 유로. 다른 데에 비해서는 가격이 비슷하거나 살짝 싼 편이긴 한데 한두 시간 있을 거면은 베드랑 이거 빌리는 게 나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지금 저기 이렇게 옮겨주고 계시고 여기서 있는 이렇게 어, 조금 쉬다가 이따가 시내로 돌아갈 것입니다. 지금 해가 엄청 세고 날씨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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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쨍쨍한데 여기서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수건 깔고 있으려고 했는데 아 제가 이 모래에서는 수건을 깔고 있는 거를 정말 좋아하지 않아서 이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베드가 오고 있죠? 지금 엄마 기다리고 있고요. Thank you. 그리고 물에서 해산물 냄새가 나요. 거의 시장 그 해산물 냄새 그 정도. 여러분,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레스토랑 까스티코를 왔습니다. 리스본 중심가에 있는 거고요. 여기 문어밥이 유명하다고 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이게 저희 화이트 샹그리아 시켜가지고 화이트 샹그리아인데 살짝 오렌지빛이 도는데 저번에 시켰을 때는 살짝 더 흰기가 돌았었거든요. 스페인에 시켰을 때는. 맛있겠다, 맛있겠다. 샹그리아 너무 먹고 싶었었는데 다른 데는 다 일 리터씩밖에 안 팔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먹을 자신이 없었는데 여기는 영 점 오 리터가 팔아가지고 냉큼 시켜버렸어.
이것도 넣는 거야? 건더기?
몰라, 너.
아,
와. 여러분, 이게 문어밥, 그 다음에 이거 먹물 빠에야 시켰어요. 왜 스페인도 아닌데 빠에야 시켰냐면은 그냥 먹고 싶어서요. 그리고 빠에야 하면 또 먹물 빠에야 아닙니까?
엄마는 안 먹어봤거든.
음. 자, 먹어보자.
이거 문어밥 맞지?
왜 문어가 안 들었어?
어, 주문 이슈가 있었습니다. 뭔가 해물밥이랑 너무 똑같이 생기고 뭔가 문어가 들어있지 않아서 혹시 이거 octopus rice 맞냐고 물어봤더니 해물밥이라고 합니다. Octopus rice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 octopus rice 시켰는데 했더니 해물밥 시키지 않았냐고 해서 아닙니다. 저 octopus rice 시켰다고 했더니 너가 해물밥이라고 말했는데? 라고 해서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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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alright, alright.
이거 Would you like to change the plate?
네, 먹물빠야 먼저 먹어보면은 와, 진짜 맛있다. 간이 진짜 적절하고 많이 짜지 않고 엄청 맛있어요, 엄청. 여기 빠에야 진짜 맛집이네요. 음. 드디어 문어밥이 나왔습니다. 이제 진짜로 먹어볼게요. 엄청 맛있고 해장되는 맛이야.
근데 표정이 왜 째려보는 표정이야?
음.
맛있으면 인상 쓰는 거야?
음. 해물밥은 약간 리조또, 리조또처럼 꾸덕한 느낌이라면 이 문어밥은 조금 국물이 조금 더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약간 문어밥을 조금 더 daily로 먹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더 맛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하-
더 약간 국물에 밥을 마는 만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문어밥 진짜 맛있고 문어를 엄청 잘 익혀가지고 문어가 되게 야들야들하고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맛있어요. 여기 되게 추천해요. 여기 식당 음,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약간 토마토, 매콤 토마토 해장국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인데 되게 약간 매콤 칼칼한 맛에 플러스 살짝 토마토 향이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란 말이죠. 그래가지고 그냥 진짜 되게 느끼함을 싹 잡아줘요. 음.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체리주 서비스 주신대요. <laughs> Thank you. 서비스 체리주 먹어볼게요. 와, 맛있다. 어, 저번에 먹은 거보다 훨씬 맛있다.
그렇지.
그러면은 여러분, 저희 타임아웃 마켓, 리스본에 있는 타임아웃 마켓에 지금 에그타르트 사러 왔거든요. It's for, not for me. 여기, 여기 또 유명한 체인점이잖아요. 저희 에그타르트 삼십 개 포장에다가 아이스커피 두 개 샀고요. 타임아웃 마켓 보이시죠? 이게 또, 또 유명한 다른 집 타르트. 뭐 여기 별로라는 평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번에 저는 여기가 되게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어서 포장까지 해왔었는데 기대가 됩니다. 확실히 여기 페이스트리가 더 제 스타일이고, 근데 확실히 filling은 다른 데보다 더 달아서 조금 먹기가 더 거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먹기가 조금 더 빨리 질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맛있다.